안녕하세요 여러분, 솜사탕TV의 솜사탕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음, 음, 무슨 어 아무튼 여기 앞에 있는 편집상에 이 게임을 해볼 건데요. 오늘 이 게임은 바로 사람이 동물을 잡아서 거기 안에 가두는데 동물이 탈출하는 뭐 그런저런 <laughs> 게임 하는데요. 일단 제가 로벅스로 운빨로 핑크토끼를 제가 스킨 구입했어요. 이 게임은 디테일도 좋고 진짜 재밌어서 꼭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요. 하자마자 디테일도 너무 좋고 귀여워서 좋아요도 한 번만 꼭 눌러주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다시 가볼게요. 자, 갑시다. 어디로 갈까요? 자판기로 갈까요? 자, 아저씨 출발! 아저씨 갑시다. 아저씨 갑시다, 빨리. 너 파란 바닥이야? 일로 오세요. 나 핑크토끼야. 나 핑크토끼야. 저 핑크토끼입니다. 자, 자판기를 따라서 이렇게 잡히면 이렇게 막 가져서 저기 빨간색 글씨는 어, 게임이 끝날 때까지 어, 해야 한다는 점. 일단은 자판기, 일단 자판기를, 어, 여기 있다! 여기가 자판기인데요. 음료수가 다 나가서 지금 표시 들어가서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는, 에, 여기 나가, 여기 할 수가 없어서 올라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래 내려가 있는 게 더 좋습니다. 왜냐면 지킬 수도 있는데 저 지금 못 나가요. 왜냐면 갇혔기 때문에. 살려, 살려줘! 어. 자, 여기에 계속 박혀있으면 되는데요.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자판기가 바뀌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멋쟁이 호탕아, 넌 거기 있거나 나 따라 들어와. 저는 지금 맛있는 세모난 쿠키를 먹으려 합니다. 세모난 쿠키를 먹으려 하는데, 와! 사람이다, 도망쳐! 그래서 쿠키를 냠! 사람한테 잡히면 안 돼요. 그러면 철장에 갇히거든요. 그래서 사람을 피하면서 조심조심! 아! 잡히면 이 친구처럼 이렇게 갇혀요. 그러면 멋쟁이 호탕 한번 찾으러 가볼까요? 역시 철창 움직이면서 <laughs> 걸어가는 건 진짜 시간 나는 일입니다. 일단은 제가 핑크하고 친구랑 같이, 바이러스는 저렇게 빨간색 연기가 납니다. 하지만 솜사탕은 너너너너 그렇게 쉽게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파쿠르를 하면 절대로 이 녀석들이 눈치를 못 챌 거예요.
바이러스에 걸리신다면 쿠키를 못 먹어요. 왕겨병은 쿠키를 싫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자판기 속으로 쏙 하고 구박혀 있습니다. 어, 아까 전처럼 밖에 나왔다가 맨날 돌아다니면 이번에는 사람에 잡혔다가 바이러스에 걸려볼지도 몰라요. 그래서 있는 자판기 속에서 몇 년 묶어 있겠습니다.
아니 이번 해피 돼가지고 여덟 개
이제 조금만 되면 이제 여기 육, 육백 개가 되고 <gasps> 사자 친구가 있네요. 여러분, 제가 지금 사자를 지금 와, 크라이 와, 대박 사건. 저 지금 악어를 사려고 하는 중인데요.
난 이거라고.
왜냐면 제가 지금, 음, 여기 악어 스킨, 핑크색 캔디 악어 스킨이 있거든요. 그러면 멋지 못하게 하려는 건 펭귄입니다. 펭귄. 펭귄 같아요. 동심파괴 펭귄. 아우, 죄송합니다. 자,
통계.
아이고, 그리고 제가 지름길 있다고 했죠. 어떤 지름길이냐면 그냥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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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주시면 지름길이 있습니다.
팽이 아니 날개 있는데.
자, 그리고 아이, 나만 아으 아으 으짜 이렇게 해주면 사자 친구를 지나서 제가 저 십 초 안에 한번 도착섬으로 다, 다다도록 하겠습니다.
나왔어요?
자, 따! 도달했다! 삼, 이, 일, 영, 땡! 자, 지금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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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멋쟁이탕이 사람입니다. 자, 지금 멋쟁이탕은 제 폰 보지 마시고요. 폰 보면 신고 갑시다.
네, 저는 이 층으로 할게요.
네. 네, 제 컴퓨터 보지 마시라고요. 일 인칭 안 돼요.
이 층인데요?
응, 안 돼요. 제 컴퓨터 보지 마시고요. 침대로 가세요. 자, 그리고 말하지 마시고요. 여기는 탈출하는 거예요. 멋쟁이탕이 파란색 바닥에 주변에 있으니까 조심조심히 가야겠죠? 자, 그러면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여자 사람이 있어요. 조심해야겠는데? 이번 거는 제가 신경을 써서 여러분들이 이제 구독자가 백 명을 달성했는데 편집을 좀 내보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아, 어떡해! 아, 오지마! 저기 쿠키를 먹을게요. 저거 탈출하면 쿠키를 두 개 주거든요. 근데 왜, 아, 왜, 왜 내 거 뺏어 먹냐? 그러면 내가 저거 뺏어 먹으면 되겠다. 여기 쿠키가 곳곳 주변마다 떨어지는데요. 저기 어떻게 올라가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시고 쿠키를 냠냠 쩝쩝 꿀꺽 냠냠 쩝쩝 꿀꺽 냠냠 쩝쩝 꿀꺽 이렇게 해주시고요. 멋쟁이 호탕아, 탈출구 막아. 탈출구 막았지? 내가 쿠키 먹으러 갈 거야. 나 핑크토끼야. 나 잡지 마. 아, 이거는 친구끼리나 동생끼리 또는 가족끼리 하는 건데요. 음. 네, 이런 수법을 많이 씁니다. 야, 다른 놈들 잡아. 나 쿠키 좀 먹게.
애들이 자꾸 탈출해서 문을 막아. 애들이 자꾸 탈출, 탈출을 하면 한 세 명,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정도는 탈출하면 문이 이렇게 닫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려고 했는데 닫혀서 못 간 적이 많아요. 근데 아침이 되면 이거는 탈출 맵인데요. 이거 탈출 모드, 좀비고 같은 그런 탈출 모드입니다. 네, 좀비가 있다는 건 아니고요. 여기가 탈출구입니다. 바로 코앞인데 여기서 누가 팍 들어가 버리면 저는 진짜 망한 게임입니다. 어, 지금 바로 코앞인데요. 아, 안 돼! 저쪽으로 돌아가는 건가요? 설마요? 저, 제발. 아! 누가 들어가 버린 것 같아요. 아, 여기에 지금 탈출구 딱 있었는데 누가 들어가 버렸네요. 자, 그러면 다른 탈출구. 어, 뭐야. 저, 저, 저기다, 저기다. 저기는, 여기는 딱 한 마리만 들어갈 수 있는 탈출구인데요. 이번엔 제가 좀 파쿠르를 좀 하니까 제가 한번 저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시청을 위하여 한번 제가 용기를 내어서 저기 파쿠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 크라이언. 아, 크라이언이 아니고 <laughs> 아, 라이언, 라이언 친구지? 라이언. 아, 타이거인가? 라이언인가? 여러분, 라이언인가요? 타이거인가요? 몰라요. 자, 여기 들어가 주시면 바로 이 캔디를 얻을 수가 있고요. 지금 여자친구랑 저기에 또, 어, 뭐야. 제가 들어갔는데 원래, 저 원래 한 마리, 한두 마리, 아, 여기, 뭐, 여기, 여기, 여기 딱 세 마리 들어가면 되는 곳인가 봐요. 그리고 여기서 옷가게 쭉쭉쭉쭉쭉쭉쭉쭉 해서 멋쟁이 솜사탕이 지키고 있네요. 멋쟁이 솜사탕아, 나 지나가게 좀 해줘. 자, 그러면 제 동생이 이렇게 지나쳐주죠. 저기 여자친구가 있는데 바로 들어가 버릴게요. 사탕이 지금 일곱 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짝수가 되어야 돼요. 짝수가 되면 마음이 뭔가 편해져요. 자, 그리고 제가 총, 제가 총 열 개를, 오! 엠브이피 친구는 이 친구입니다. 열 개 이상 먹었나봐요. 오! 엠브이피가 되면 오십, 오십, 오십 원인가? 오십오 원에 줍니다. 찍어주세요. 이 게임 추천드립니다. 이 링크 꼭 눌러서 이 게임 꼭 해보세요. 근데 여러분, 말만 하시면 안 돼요. 그 게임의 링크와 방법, 어떻게 하는지 이유까지 설명해 주시면 제가 이 게임을, 네, 알겠습니다. 그 게임 꼭 제가 하게서 여러분들의 그 게임을 제가 추천을 통해서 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제가 그 저 노란 머리 남자 한 사람을 본 것 같은데요. 음, 제 뒤에 방금 펫을 잡다가 노란 머리, 오, 저기 추가가 생겼습니다. 이번과는 탈출맵이네요. 오야. 댓글창은 언제도 시끄럽군요. 제가 백 구독자 수가 백에 도달했으니까 큐 앤 에이 라는 이벤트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저를 진짜 충격을 진짜 저를 사랑하는 분들께 입양해주세요 해서 저의 동료가 한 육천팔백이십이 일 동안 되게 해줍니다. 무제한은 아니란 거죠. 따라서 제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음, 쉐어를 눌러주세요. 아, 쉐어는 안 눌러줄 거고요. 아무튼 그런 게임들을 요청을 많이 해서 이 게임은 어떻게 하는 건지 방법도 설명해주고 뭐 그러면서 하겠습니다. 어, <laughs> 여러분, 그럼 모두 모두 안녕!